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본문을 함께 선생님이 살펴볼게요. 자, 제목은 여러분들 joining a school club. 여러분들 join하게 되면 가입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학교 동아리 가입하기 정도가 됩니다. 자, 1번 문장을 보시면 엘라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수, 지수 불렀죠, 그죠? 자, 그리고 물어봅니다. Are you still looking at the club activities on page? 자, 너는 아직도, 그죠? Still 아직도. 자, 여기서 여러분들 현재 진행형이 나왔죠, 그죠? 현재 진행형이라고 하는 것은 be동사의 현재형과 그다음에 동사 원형 ing 써서 뭐뭐하는 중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다음에 여기서 여러분들 look at이라는 표현이 있죠, 그죠? Look at은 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수야, 너 아직도 학교 동아리 홈페이지, club activity가 여러분들 동아리 활동 홈페이지, 그러니까 동아리 홈페이지가 되겠죠. 홈페이지 보고 있니? 라고 물어봤죠. 자, 그 다음에 Do you have any clubs in mind? 이렇게 물어봐요. 여기서 여러분들 알아두실 중요한 표현이 뭐가 있냐면 have something in mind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것은 무엇 무엇을 마음에 염두에 두다라는 뜻이죠. 뭔가를 생각해 두다. 그래서 Do you have any clubs in mind? 자, 뭐 염두에 두고 있는 어떤 동아리 있니? 라고 물어봤죠. 그죠? 자, 중요합니다. Have something in mind. 무엇을 염두에 두다. 두 번째, 지수가 대답합니다. Yes. 그렇대요. 자, I'm thinking about joining the photo club this year. 자, 나는 자, 다시 현재 진행형 나왔죠. 그죠? 이렇게 be thinking about에서 여러분들 think about이라고 하는 것은 뭐뭐에 대하여 생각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다음에 우리가 전치사 뒤에는요. 전치사 뒤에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동명사의 형태를 반드시 써줘야 된다. 그래서 joining의 형태를 각별히 하나 잘 정리해 두십시오. 그죠? 자, 그래서 해석하면 이거예요. 나는 사진 동아리에 가입하는 거 생각 중이야. This year 올해가 되겠죠. 그죠? 자, how about you 그랬어요. 야, 너는 어때? 라고 묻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how about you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 do you have any clubs in mind를 대신 말해주는 거죠. 그죠? 즉 무슨 얘기냐면 야, 너도 뭐 염두에 두고 있는 거 있니? 라고 묻는 거죠. 그죠? 그래서 how about you가 의미하는 게 뭐다? 이렇게 물어보면 do you have any clubs in mind? 라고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3번 엘라가 이야기합니다. I am interested in the photo club and the invention club. 자, be interested in 하게 되면 중요한 표현이죠. 어디에 대해 관심이 있다. 그래서 사진 동아리와 그 다음에 the invention club 발명 클럽에 관심이 있다라고 대답하죠. 그 다음에 지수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Shall we? 자, 여러분들 shall we 부분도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겠죠. Shall we라고 하는 것은 우리 뭐뭐 할까 정도의 뜻입니다. 그래서 shall we watch those clubs video then? 자, 그러면 우리 그 클럽의 비디오를 좀 볼까라고 해석하면 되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정리하고 넘어가야 될 건 뭐냐면 shall we 동사 원형으로 바꿔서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몇 개 있는데 처음에는 좀 더 why don't we 쓰고 동사 원형.
그 다음에 how about 또는 what about 다음에 동사 원형 ing를 쓰는 거예요. 이거는 왜냐하면 요 about이 전치사잖아요. 전치사. 자, 전치사 뒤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 ing 쓴다는 거 시험에 나올 수 있으니까 반드시 좀 기억해 주세요. 그죠? 자, 그 다음에 let's 플러스 동사 원형 우리 뭐뭐 하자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그죠? 그럼 여러분들 이걸 암기할 때요. 바꿔보세요. 위에 문장. 그래서 shall we 동사 원형을 why don't we 동사 원형. 따라서 why don't we watch those clubs video then? 또는 how about what about은 how about watching이 되겠죠? Watching those clubs video then. 그 다음에 let's는요. Let's watch those clubs video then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그죠? 자, 엘라가 sure 라고 대답하네요. 그죠? 물론이지. 그렇게 하자라는 뜻입니다. 자, 밑에 한번 읽어보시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상대방이 뭔가를 제안하잖아요. 그럼 제안하는 표현에 수락을 하는 표현들이죠. 그죠? 그래서 that sounds good 또는 that sounds great. 그 다음에 that's a good idea. Okay, of course. Yes, I'd love to. I like to. 이런 식으로 대답해 주면 됩니다. 자, 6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6번에서 뭐가 나왔냐면 School Club Videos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밑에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Welcome to Focus. 그죠? 자, Focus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I'm 용진안. 나는 안용진이다. The President of Focus. 자, Focus의 President 하게 되면 여러분들 회장 정도가 되겠죠. 그죠? 회장. 그래서 Focus의 동아리 회장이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안용진과 그다음에 President of Focus는 동격이라고 합니다. 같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Are you interested in photography? 자, 여러분들은 사진에, 그죠? 사진 찍기에 관심이 있나요? Are you interested in 아까 나왔던 편이고요. 10번. 그렇다면, 그죠? 그렇다면이 뭐예요? 관심이 있다면이죠. 자, Focus is the right place for you. 자, right는 여러분들 알맞은이라는 뜻입니다. 요 right 어휘 조심하시고요. 자, 또는 제대로 된, 적당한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Focus가 바로 여러분들을 위한 제대로 된 곳이지요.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12번 At our club, 우리 클럽에서 we take pictures of people, places and things. 우리는 take picture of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뭐뭐의 사진을 찍다라는 표현이니까 이것도 정리. 사람들 또는 장소, 어떤 물건들의 사진을 찍습니다. 12번 We sometimes go to parks and rivers on photo trips. 우리는 가끔 go to parks 공원에 가고요. 그 다음에 강에도 가고요. On photo trip 무엇으로요? 사진 여행으로 여기와 여기를 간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정리할 거 여러분들 sometimes는 빈도부사죠. 그죠? 빈도부사는 일반 동사 앞에 와야 됩니다. 일반 동사 앞에 옵니다. 또는 비동사나 조동사 뒤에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예전에 암기했던 뭐가 있다? 조, 비, 뒤, 그죠? 조동사, 비동사 뒤에 그 다음에 일전이라고 해서 또는 여러분들 일앞이라고 암기하고 있는 학생도 있죠, 그죠? 그래서 일반 동사 앞에 온다라고 하는 거 정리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13번 문장으로 가보시면요. 자, 뭐가 나오냐? Going out with the camera is a lot of fun 정도로 나오는데 13번 문장은 되게 중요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 여기에서 동사가 is가 되네요. 그죠? 그럼 is 앞에 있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주어가 되는데 그 중에 진짜 주어가 바로 going이죠. 그래서 going 이런 주어를 우리가 무슨 주어다라고 얘기하냐면 동명사 주어다. 그래서 동명사 주어는 여러분들 항상 무슨 취급한다는 거, 단수 취급한다는 것 좀 잘 정리해 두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be동사를 쓸 때 여러분들 are를 쓰지 않고요. Are를 쓰지 않고 뭘 썼다? Is를 썼다는 거 기억해 주십니다. 자, 그럼 동명사는 어떻게 해석하냐? 뭐뭐 하는 것이죠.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따라서 카메라를 with 가지고 밖으로 나가는 것은 아주 매우 재미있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네. 자, 14번 갑니다. During our school festival, we display our photos in the hallway. 자, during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뭐뭐 동안이라는 뜻입니다. 그죠? 전치사죠. 그래서 뒤에 여러분들 our school festival이라고 하는 이렇게 명사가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동안의 뜻으로 여러분들 during 잘 구분해 두시고요. 여러분들 요 during은요, 우리가 for라는 놈과 잘 어울려서 시험 문제 나오는데 여러분들 차이점 뭐냐면 for라고 하는 것은 뒤에 여러분들 지속되는 기간, 그러니까 구체적인 숫자가 나옵니다. 그죠? 뭐 3개월, 4개월, 3년, 4년. 예를 들어서 for 5 days, 5 days죠. 그 다음에 for a month, 한 달이죠. 이렇게 구체적인 여러분들 기간이 나와버리죠. 그럴 땐 for를 써요. 근데 our school festival에는 여러분들 구체적 기간이 없죠. 그죠? 그럴 때는 뭐뭐 하는 동안의 의미로는 during을 쓴다는 것도 챙겨가십시오. 그래서 우리 축제하는 동안에 우리는 display 하게 되면 전시하다라는 동사 표현이죠. 우리의 사진을 어디에다가, 자, 그 복도에다가 전시를 한다는 얘기죠. 자, 15번. This is our club's most exciting event of the year. 자, 이것은요, 우리 클럽의 가장 흥미진진한 행사입니다. 됐나요? 연중에서. 그죠? 연중에 가장 재미있는 행사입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에서 여러분들 뭐가 나왔다? 그렇죠. 최상급이 나왔습니다. 최상급. 자, exciting의 최상급은 most 붙여주십니다. 선생님 여기 the가 없네요. the가 없는 이유는 여러분들 our clubs가 소유격이죠. 여러분들 the라고 하는 것은 소유격과 함께 쓰일 수가 없어요. 소유격과. 그래서 the가 빠지고 대신 소유격이 들어갔다는 거. 됐습니까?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exciting의 형태도 좀 챙겨두십시오. 가장 재미있는 이벤트다 해서 이벤트 사물을 꾸미죠. 그죠? 사물을 꾸밀 때는 이렇게 ing 형태로 꾸며 들어갑니다. 그죠? 오케이. 자, 정리해 두시고요. 자, 자, 화면이 좀 밝아졌네요. 그죠? 자, do you want to make your friends look better in your photos? 자, 너는 원하느냐? 그리고 되게 중요한 거 나왔죠. 그죠? 뭐가 나왔냐면 사역동사 make가 나왔네요. 그죠? 자, make 한번 정리하고 갈게요. 목적어가 쓰이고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원형 쓴다 그랬죠. 그래서 look의 형태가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원하나요? 여러분들의 친구들이 보이게 하고 싶은가요? 더 멋지게, 더 좋게, 괜찮게 여러분들 사진에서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은 친구가 사진 속에서 더 멋져 보이게 하고 싶은가요? 라고 여러분들 해석하시면 되는데 중요한 건 바로 이거죠. make라고 하는 사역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동사원형, look의 형태가 대박 중요한 거죠. 이번에 여러분들 16번 문제는 문장은 시험에 나온다 보시면 돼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17번 가면 come to our club. 자, 우리 동아리에 오세요. 그죠? 자, 오셔서요. Learn some special skill. 특별한 스킬을 한번 배워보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여러분들 여기서 동사 원형으로 이렇게 출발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출발하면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하냐면 명령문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18번 Hi, I am Minji Park from Inventopia. 자, 안녕하세요. 저는 인벤토피아에서 온 박민지라고 합니다. 라는 뜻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19번 보면 Our club members, 우리 동아리 회원들은 try to. 여러분들 try to는 정리해 두세요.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애쓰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여러분들 turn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their ideas into라는 부분이 보이는데 요거는 turn A into B 해서 A를 B로 바꾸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동아리 회원들은 아이디어를 아주 멋진 발명품으로 발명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합니다라는 뜻이에요. 아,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인벤토피아라고 하는 게 동아리 이름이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20번 한번 가볼게요. Have you ever heard of an alarm pillow? 자, have you ever PP? Have you ever PP? 이렇게 물어보면 뭐뭐 해본 적 있습니까? 그래서 그 알람 베개에 대해서 한번 들어봤나요? 라는 뜻입니다. 20번 문장도 좀 챙겨 두시고요. Have you ever heard입니다. Heard. 자, 21번 in the morning 아침에 it 그것은 그것이 가리키는 건 여러분들 an alarm pillow가 되겠죠. 자, 여러분들 다시 여러분들 사역동사 나왔습니다. You get up on time에서 get up의 형태가 대박 중요하다 그랬죠. 그죠? 동사원형. 그래서 그것은 여러분들을 정시에 정각에 on time 하게 되면 정각에 정각에 일어나게 할 겁니다. 라는 뜻이고요. 22번 You will never be late for school again. 자, 우리가 be late for 하게 되면 어디 어디 늦다라는 뜻인데 never가 들어갔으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학교에 다시는 늦지 않을 겁니다. 라고 해석하면 돼요. 그 다음에 23번 This is one of our club coolest inventions. 자, 이것이요. 여기서 여러분들 중요한 거 나왔네요.
자, 우리가 이렇게 쓰는 거죠. 뭐뭐 중에 하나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가 one이죠. 그 다음에 뭐뭐 중에서가 of입니다. 그리고 복수명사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inventions에 여러분들 s 조심하시고요. 그래서 one of our club's coolest inventions 하게 되면 해석을 우리 동아리의 가장 멋진, 최상급이죠. 그죠? 가장 멋진 발명품 중에 하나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one of 복수명사는 뭐뭐 중에 하나다. 됐나요? 아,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소유격 our clubs가 있기 때문에 정관사 the는 빠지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래서 이것이 우리 동아리의 가장 멋진 발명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이것이 가리키는 게 뭐겠어요? 이것이 가리키는 게 바로 어허, alarm pillow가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 자, 24번 문장인데 we have special activities too. 자, 우리는 또한 역시 too 조심하시고요. Too. 자, 우리가 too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보통 긍정문에서 또한 역시죠. 또한 역시. 그래서 우리는 또한 특별 활동들도 가지고 있습니다. 25. We sometimes. 자, sometimes 아까 빈도부사. 빈도부사의 위치는 일반 동사 앞에 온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여기서 participate in이라고 하는 여러분들 중요한 동사 반드시 암기해 두세요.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 같은 뜻으로 take part in이라고 하는 것도 챙겨 두십시오. 그래서 우리는 때때로 invention contest 하게 되면 발명 대회가 되겠죠. 발명 대회에 참가합니다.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 한 단어로 바꿔라 그러면 여러분들 join이라고 쓰셔도 됩니다. Join. 자, 26번 last year 그랬어요. 작년에 말이죠. 자, 다시 one of 복수명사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 중에 한 명이 그랬어요. 한 명이 one이 주어고요. Won second prize in a big contest. 아주 큰 대회에서 2등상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won이라고 하는 것은 win의 과거형인데 win이 여러분들 항상 그 이기다의 뜻만 있는 건 아니에요. 상을 수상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수상하다의 뜻도 있으니까 정리해 두시고요. <clears throat> 27번 가면 every September 9월마다, 그지? 매년 9월마다 우리가 every 단수명사를 쓰면 매 뭐뭐마다 이런 뜻입니다. 자, we put the newest inventions on display and invite friends and families to see them. 자, 우리는요 여기서 요 표현도 알아두세요, 여러분들. Put something on display 하게 되면 전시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가장 최신의 가장 새로운 발명품을 전시를 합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또 최상급 나왔죠, 그죠? 최상급 요번에는 the가 붙어 있습니다. 소유격이 없으니까 the newest inventions. 그 다음에 put A on display, A를 전시하다라는 표현. 자, 그리고요. 그리고 invite, 초대하죠. 친구들과 가족을요. 됐습니까? 아, 자, 뭐 하도록 하기 위해서? To see them, 그것들을 보도록 하기 위해서. 되나요? 여기서 to see는요, 뭐뭐 하기 자, 위해서라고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죠? 아, to부정사 여러분들 부사적 쓰임이라는 거. 부사적 쓰임. 자, 됐나요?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건 여러분들 뭐가 되겠어요? 뭘 보는 건가요? 그렇죠? 가장 최신의 inventions를 보는 거죠. 그래서 the newest inventions를 가리킨다. 28번. To become a member of Inventopia, you don't need to be a genius. 자, 여기 to 부정사가 여러분들 이렇게 처음에 나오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컴마가 끊기게 되고 다시 한번 주어와 그 다음에 동사가 나오면 to become은 뭐뭐 하기 위해서. 그러면 여기에 있는 to see them에서 to se와 그 다음에 여기서 to become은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으로 같은 쓰임입니다. 그래서 인벤토피아의 회원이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don't need to 반드시 정리를 해 두실 필요가 있겠죠. 그죠? 같은 표현으로 don't have to도 있고요. 그 다음에 need not 동사 원형도 있습니다. 됐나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천재가 될 필요는 없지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29번 Just bring your passion and ideas. 자, just 그냥 bring 가지고 오세요. 여러분들의 열정과 아이디어를 가지고 오십시오. 자, 30번 We can make things work better together. 자, 우리는 자, 사역동사가 다시 한번 나옵니다. 그리고 목적어 나왔고요. 그 다음에 work 동사 원형. 되나요? 여기다 여러분들 반드시 이렇게 to work라고 쓰면 안 됩니다. To work 쓰시면 안 돼요. 반드시 동사 원형 쓰셔야 됩니다. work. 그래서 자, 우리는 자, 사물들이 함께 더 잘 작동하게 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죠? 자, 우리는 사물들이 함께 더 잘 작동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죠? 자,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 그 1과에 해당되는 본문 같이 한번 해석을 쭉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영상을 듣다가 잘 모르겠다라고 하는 부분들 반드시 질문을 거쳐주시고요. 자, 집중해서 잘 들어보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